국립소방국에 따르면 지난 이 일 리오 블랑코에서 발생한 리 산불이 현재까지 약 십이만 삼천 에이커를 태우며 확산 중이고 진화율은 사 퍼센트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 소방 헬기와 인력이 추가 투입됐지만 콜로라도주 전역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한 산불과 건조한 날씨로 산불 확산세가 거세 진화 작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That's what we call crown fire, and that's where the, the fire gets up into the upper parts of the trees. We're looking at a hundred fifty to two hundred foot flame lengths uh, going on behind us there. Uh, not a whole lot that firefighters can do to get right in on that.
현재 산불 발생 인근 지역 주민 천 명이 대피했으며 주요 고속도로도 폐쇄된 상태입니다. 소방국은 산불 대응을 위해 국립기상청과 기상학자들과 회의를 열고 비상대응 협력을 강화하는 등 진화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리 산불은 지난 이천십팔 년 발생한 스프링 크리크 산불의 십만 팔천 에이커 규모를 넘으면서 역대 다섯 번째 큰 산불로 기록됐습니다.